선불폰 조은텔레콤 라옹이에요. 요즘 편의점에 가면 유심을 많이 판매되고 있어 오늘은 편의점 유심 개통 방법 소개할게요. 내가 사용할 요금제를 선택하고 먼저 결제 후에 사용하는 방식으로 선결제라 신용무관 연체나 미납이 있어도 누구나 본인 명의로 유심 개통 후 갖고 있는 폰에 끼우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인증서, 토스, 카카오 인증서 등 여러 항목 중 한 가지 선택 후 인증 가능하면 비대면으로 셀프 개통이 가능. 인증 항목 없을 경우 가까운 지점으로 예약증 발급해드립니다. 씨유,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케이티는 바로 유심, 엘지는 모두 이원 직구임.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앱 설치 본인 인증 항목 중 한 가지 선택 후 신규 개통과 선불을 선택합니다. 태블릿 소유자 이백사십사만 사백육십일 라자 확인 사용할 번호 뒤에 네 자리 숫자 쓰면 사용 가능한 번호가 뜨고 그 중에서 좋은 번호를 선택 구입한 유심정보 입력 K망은 팔천구백팔십이로 시작되는 십구 자리 영문 빼고 십구 자리 입력, L망은 알파벳과 숫자 네 자리 모델명과 일련번호 여섯 자리에서 여덟 자리를 입력합니다. K망, L망 다양한 요금제 중 내 생활 패턴에 맞춰 사용할 요금제 선택하는데 라옹이의 추천 요금제는 K망, L망. 동일하게 선불 삼구육 요금제 월 삼만 육천구백 원에 데이터까지 무제한 추천 이 선불 사오구 요금제 월 사만 오천구백 원에 무려 이십 점 삼 지비 소진 후 삼 엠비피에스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강추입니다. 이름 쓰고 사인하면 개통 신청 완료. 선불폰 조은텔레콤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 후 승인 요청하면 활성화돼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선불폰 조은텔레콤 공일공 사이이이 공팔칠오.